총질을 해야 되는 거야? 디엘씨 구입 아직 안 했어요. 이거 그 피에스엔 무료로 풀린 그 버전이라서. 어. 아, 너무 아프다. 아주 배치가 좋구만. 솔커드 아니냐, 솔커드? 아이고. 골숫가루. 이거를 바르면 원거리 데미지가 늘어난다는 바로 그것. 저기도 있네요. 이게 뭔가 몹들이 맵하고 되게 비슷한 색깔이라서 잘 안 보여. 뭔가 잡템이 되게 많이 나오는군. 어... 아! 말로 합시다. 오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미친. 깜짝이야, 임마 새끼야. 어휴. 이쪽인가? 어이구, 어이구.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그 혈질이란 걸 설명을 해주셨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처음엔 레벨이 십팔 이상이어야 된다는 건 줄 알았는데 레벨하고 혈질하고 똑같은 게 아닌가 봐. 등불이다. 오, 해믹의 무덤거리. 해미? 해미? 해믹이 누구지? 해믹? 마녀 이름이 해믹인가? 맞아요. 소울류에서 강아지가 뭉치면 진짜 그 어떤 보스보다도 강할 수 있어요.
I on and you twin. Very well. Let the echoes become your strength.
뭐야, 박수 치는 거야?
Let
삼, 삼, 이. 맞네요. 이십오까지네요. 이십오까지.
farewell, good hunter.
그러면은 해믹의 무덤거리. 아, 그냥 혈질이란 스테이지 따로 있는 거라고? 그 캐릭은 뭐, 그럼 만약에 혈질 캐릭이라고 하면 무기를 뭐 써요, 보통? 총기류를 사용하는 건가? 좋아, 여기다. 어, 무덤거리라고 진짜 무덤들이 많네. 아이고, 아줌마. 나 불 싫어해. 아, 출혈 빌드가 혈질. 어, 재밌겠네, 그러면. 그래도 옛날에 다크소울 할 때 도적의 단도 좀 재밌게 썼거든. 이건 아까부터 뭐하는 템인데 자꾸 충혈된 눈알이. 일단 여기서도 갈림길이 있는데 일단은 사다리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 뒤로 가는 길도 있고. 얘 뭐지?
Oh, a hunter of beasts, are you? Glory, but the out, not even, but step lightly round to the right of the great cathedral and seek an ancient, the gift of the Godhead.
대성당으로 조용히 돌아 들어가서 고대에 숨겨진 교단을 찾아. 이게 카릴 문자를 말하는 건가?
Not even death offers solace, and the blood in seek the, not even seek the gift of the.
이게 왠지 카릴 문자를 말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건 뭐지? 여기 나중에 무슨 쇼컷이겠네요. 그죠? 어, 쇼컷일 거고. 시카게가 뭔데? 아, 그 벌어진 검 같은 거? 어, 이 사다리 못, 올, 못 올라가는 거구나. 그럼 길은 하나네요. 게이드. 난 길 많은 거 싫어한다고. 어, 스멀스멀.
어? 아줌마. 아프잖아, 아줌마. 어이구, 어이구. 아줌마 가지고 전투적이야, 어? 치카게가 뭔가 인기가 많은 아이템 같은데 다음에 혹시 블본 한번 더 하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뭔가 러블리한 아이템인가 보네요. 여러분들의 말로 듣자, 듣자 하니 되게 뭔가 재밌는 아이템 같아. 어. 어, 내려가는 길도 있는 건가? 없지? 어. 어이구. 아. 아, 저, 저 아줌마 진짜. 어, 예초기도 좋다고 들었어요. 처음에 제가 이거 블본 할 때 어떤 무기가 좋은지 대충 그, 뭐냐, 그, 네이버 같은 데서 찾아봤는데, 어, 몇 개 딱 추천받는 무기가 도끼, 그 다음에 예초기, 그 다음에 성검, 그 정도? 단창도 좀 그냥 쓸만하다 그러고 그 정도였어. 어이구, 아줌마. 이 아줌마들이 무슨 죄리. 병이 창거라, 창궐해서 일반 주민이 저렇게 된 것, 된 것이겠지. 월광검, 월광검. 닥서에서 월광검 구데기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선 좋은가 보네. 어. 이건 뭐야? 여기 길인 것 같은데 왠지? 어? 아, 이게 여기야? 이게 왜 있는 거지? 나름 이거 나름 쇼컷이라고 만들어 놓은, 만들어 둔 건가? 이게 의미 없는 쇼컷인데? 어이구 아줌마. 에이 형씨. 어이구 아프잖아.
아, 진짜 화염병 뒤졌다 넌. 아, 불본에서 월광검은 사기다. 오. 기대되는군. 검기 날리는 스킬이 있어요, 그럼 여기도? 뭐야? 멍멍이? 어, 아줌마. 어, 안 좋은데? 아유, 진짜. 어휴, 살벌하구만. 아, 수은탄을 소비해서 검기를 날린다고? 마나가 아니고. 특이하네. 아니, 불본에 마나가 없지. 그래도 방금 무슨 소리가 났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아까부터 계속 충혈, 충혈된 눈알이 나오거든요? 이거 어디 쓰는 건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이 흉물스러운 아이템은 대체 어디 사용하는 것임? 이거 왠지 떨어질 것 같다, 여기. 오, 아줌마. 어이구. 어, 아, 여긴 길이 없는 거구나. 성배 재료요. 성배 던전이 뭐야? 성배 던전? 그건 뭐지? 아줌마. 아줌마.
후후. 일단 아래쪽에도 뭐, 오, 깜짝이야. 아야, 이 미친 아줌마. 아이, 아, 욕할 뻔했네. 어우, 어우, 깜짝이야. 어우. 오, 뭐야. 오, 뚠뚠이들. 뭐지? 아, 성배 던전이 인스턴트 던전하고 비슷하다고요? 이게 방금 뭐냐? 되게 멍청해 보였는데. 나를 쏘아라 약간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이었거든? 여기가 어디랑 이어지는 거지? 어, 모르겠다. 그냥 가던 길 가죠. 아까 내가 진행을 이쪽으로 하긴 했는데 등불 위치를 정확히 모르겠어. 끈적한 사열. 화염병. 선빵! 어, 뭐 이렇게 많아? 야, 얘네 방금 일어나서 핥히지 않았냐? 느낌 이상한데? 야, 얘네 왜 일어, 일어나서 핥히지? 강아지 아니야? 이런 멍멍이들이 막 일어나서 막 핥히네 막. 어, 아, 아, 원딜 진짜. 아줌마 sniping 쩌는데. Come on. 아, 그럼 카이노스트를 들어가야 돼요? 카이노스가 뭔데? 나 아까 초대장 얻, 얻었어요 저. 아, 야, 이거 저거 먹으러 가면 무너진다. 그지? 이거 무너진 거 맞지? 이게 딱 봐도 다크소울 쓰리 디엘씨 이 편처럼 이거 끝에 있는 아이템 먹으러 가면 이거 무너질 것 같거든? 내 멍청이냐 저거? 잘 봐, 잘 봐.
아니라고? 아니? 뭐야, 이렇게 쉽게? 어, 안 무너져? 민망하군. 민망하군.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 위 길밖에 안 남아 있는데 여기가 아마 보스 가는 길이겠지? 저 뒤에 뭐 있다. 어? 개꿀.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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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어? 오다니! 죽어야겠군. 뭐야, 뭐 지키고 있는 거야? 좋은 거 아니야? 어이, 뭐야? 어, 왜 이렇게 많아? 좁은데. 아, 그래요? 달려가서 그냥 차징 박으면 된다고? 오키 오키. 어? 벌레다. 덩어리. 아이, 쌍둥이네. 계속 덩어리가 안 나오는구만. 뭐야 여긴. 해미계 마녀. 니가 그 마녀냐? 어, 졸라 아픈데? 아닌데? 얘 잡몹인데? 뭐야, 발소리 나는데? 아, 숨어있는 거구만. 음, 숨어있는 거야. 오케이. 후리대 같군. 사프리군. 위다. 어? 아니다, 저쪽인가? 아까 여기 뭐 있었는데? 어. 얘는 그러면 그냥 숨어있는 걸 찾아야 되네. 뭐 얘네 잡을 필요 없이. 뭐야, 얘 왜 피가 안 달아? 분신인가? 왜 쟤 때리는데 피가 안 달지? 분신인가봐, 분신. 아, 여기 본체야, 이거?
뭐야, 왜 안 끝나지? 어, 한 마리 더 있네요. 아, 분신이 아니고 두 마리를 잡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구나. 어디 있는지 봐야 돼. 어? 저기다. 끝? 뭐지, 이 속된 말로 병신 같은 보스는? 뭐야, 잡몹이야? 뭐야? 허허, 이거 참 뭔가 약한 애를 괴롭힌 느낌이군. 이제 카릴 문자를 쓸 수 있는 건가? 좋아. 뭔가 그냥 서 있는 애를 가서 때린 기분인데.
Welcome. Very well. Let.
음.
Farewell, good hunter.
아, 저기서 뭐 먹고 와야 돼요?
May you.
나 안 먹었어. 샤케님 반갑습니다. 뭐 먹고 와야 돼? 나 안 먹었는데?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 아, 그 도구를 먹어야 카릴 문자를 박을 수 있구나. 먹으러 갑시다. 그 새끼 어디서 죽었지? 뭐야. 더 가야 되나? drop템은 아닌 것 같아요. drop은 아니, 아니고. 아, 아, 이건가? 뭐야, 얘, 얘 누구야? 어, 아, 이게, 이게 카릴 문자. 뭔가 나랑 비슷한 옷에 사람이 딱 저렇게 돼 있네.
이제 난 변태를 키겠다. 아, 되네요. 에이치피가 상승한다. 스태미너, 아, 스태미너는 무조건 껴야죠. 그죠? 스태미너, 오, 네 개 낄 수 있는 건가? 오, 네 개, 네 개 낄 수 있네. 이거 완전 세지겠는데? 좋아, 좋아. 일단 스태미너, 그 다음에, 어, 수혈액 소지수는 필요 없어요. 어, 발광 저항력, 유지 획득량 상승. 이것도 괜찮은데? 달? 아, 몇 개 없네, 내가. 에이치피 최대치. 그 다음에, 어, 발광, 아, 그 아까 유지 획득량, 달, 부정. 이렇게 합시다. 네 개 낀 거지? 그러면 됐다.
Uh-huh. Well, I am.
게르만?
You'll just go out, you know.
이 아저씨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누굴 잡으러 가야 되나? 마녀까지 다 잡았거든요? 그 다음은 누구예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 어, 부식기술. 카이너스트 가거나, 카이너스트? 거기 할까? 카이너스가 누구, 누구 보스지? 비르게너스 가거나 카이너스트 가거나. 비르게너스가 누구야? 각각 보스가 누구누구야? 그 지붕 위에 있는 그 뭐야, 교황 같은 게, 교황 같은 애 걔 로드리게스 걔가 그건가? 비르게너스인가?
아, 카이너스트가 로가리우스예요. 그러면 카이너스트부터 가보자. 뭐 마차, 마차 타고 가는, 가는 데라고 하던데 카이너스트 먼저 한번 가봅시다. 거미 잡으면 붉은 달이 뜬다고. 근데 내가 지금 엔피씨 다 안 구하지 않았나? 진엔딩, 진엔딩 볼 수 있나 이거? 뭔가 난 진엔딩이 보고 싶은데. 아까 그 뚠뚠이 두 명 있는 데까지 가서 마차를 부르면 되, 되는 거라 그랬잖아. Hi hi hi, I'm 블, 아, I'm 다크소울 user 투 블러드본 but 초보를 뭐라 그러지? 어. 블러드본 newbie newbie. 탯줄이요. 탯줄은 어서. 탯줄? 탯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좀 이따가 가다가 어. 여기서 마차를 부르면 된다 이거지? 어. 이건가? 오. 그러니까 뭐 지금 붉은 달 뜨기 전에 그러면은 카이너스를 갔다가 구공방에 가도 되는 거지? 탯줄 얻으러. 굳이 지금 갈 필요 없는 거죠? 오, 느낌 있는 마차군. 마음에 들어. 예의가 돼 있구만. 손님을 모시는 태도가 나쁘지 않군. 뭘 여기서 카이너스에서 로가리게스인가 뭐 걔 잡고 붉은 달 롬, 거미 롬 잡기 전에 얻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탯줄. 거지?
내가 알기로 그 제가 아는 스트리머 중에 햇살님하고 그 다음에 초승달님이 이 뭐야 지붕 위에 그 왕같이 생긴 애 잡는 걸 내가 많이 봤거든. 근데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 얼마나 어렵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위에 지붕에 걔가 있는 건가? 내가 왔다. 요, 멋있다. 아노르론도? 역시 프롬은 성이지. 어, 성을 잘 만들어. 혜성, 카이너스트. 문 열어라! 형님 오셨다! 어? 알아듣네? 자식. 지금부터 당신을 죽이러 가겠습니다.